어, 여러 매체를 또 보시면 어, 제일 많이 나온 어, 사자성어가 있어서 그 말, 그 사자성어를 제가 따, 따왔습니다. 보통 어, 연말이 되거나 또 연초가 되면 아, 올 한 해는 뭐 이렇게 살자, 작년 한 해는 이렇게 했다 해서 뭐 대학 교수들이 모여서 뭐 사자성어를 이렇게 탁 발표를 막 하는데요. 어, 이번 주는 어, 어, 보통 때와 다르게 그 어디를 봐도 다 속수무책입니다. 그 속수무책에 당한 사람들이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계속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어, 지난 한 주간은 우리나라가 산불로 어, 온 나라가 정말 불타고 또 그 이재민이 생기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각기 각 처소에서 도움의 손길이 오고 또 모든 소방관들이 그쪽으로 집중을 하고 또 그 외에 여러 공무원들이라든지 모든 민간 자원자들이 모두 가서 도와주고 어, 이런 한 주였습니다. 그 와중에 <clears throat> 또 비가 한번 내려줘서 또 울산 지역에는 그 비로 인해서 또 어, 모두 산불이 진압이 되고 다른 곳은 또 미미하게 와서 또 계속 뭐 계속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제 소식들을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겁니다. 음, 사람들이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고 기술이 좋아지면서 어, 어, 교만한 마음들이 생깁니다. 우리가 우주에도 갈 수 있고 우리가 건물도 지을 수 있고 우리가 사, 어떤 어, 어, 인공으로 수정을 해서 <clears throat> 유전자 변이를 해서 우리가 뭐든지 만들 수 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리고 나는 어, 정말 잘 살고 잘 누리고 있다. 어떤 길도 빨리 갈 수 있고 어떤 길도 우리가 개척할 수 있다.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으로서는 당연히 그렇게 어, 살아야 된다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이 세상을 지배하고 이 모든 것들을 발견하고 발명하고 멋지게 살아라 하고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위치, 우리의 삶, 우리의 지식 이런 것들이 풍성하고 최고조로 이르렀을 때 사람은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교만한 자와 그 다음에 어, 겸손한 자 또는 뭐 바보 같은 사람들, 우리 같은 저 같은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을 때 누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고 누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느냐, 그것이 하나님의 관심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서양에 가면, 제가 이제 호주에도 좀 있었고 뭐 캐나다도 있었고 이렇게 좀 있어 봤잖아요. 거기는 교회가 문을 다 닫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는 하나님을 믿는, 그냥 문화적으로는 크리스찬이지만 우리나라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별로 뭐 예배라든지 뭐 이런 믿음이라든지 이런 거를 별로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I can't.
왜 그렇게 하냐면 자기들 스스로 많은 것들을 이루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강의 기적이다, 뭐 전쟁을 겪은 나라인데, 또는 뭐 일본의 그 압제에 있었지만 우리가 이 백 년 안에 이렇게 많이 성과를 냈다 하는 그런 어, 자부심과 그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때만 생각해도 굉장히 어, 어, 지금에 비하면 낙후되고 이런 삶을 살았지만 우리 시대에 지금 굉장한 발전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으로도 아, 우리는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는 지금 교회가 비어 있어서 저, 저희들도 그 빈 교회를 임대를 해서 우리가 주되게 예배를 드리고, 진짜 주인들은 한 서너 명밖에 없어서 그들은 어, 우리가 예배를 다 마치면 오히려 주인이 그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런, 이런 좀 주객이 전도되는 그런 거를 제가 경험했습니다. 우리의 삶, 삶에도 반드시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거대한 자연 앞에서는 속수무책이란 말이에요. 소방시설이 그렇게 잘 돼 있고 모든 사람들이 불을 끌 수 있지만 이 온 산이 불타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속수무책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산이 불타면서 마을, 마을이 넘어가면서 바람이 불고 그, 어, 마을이 불을 타고 있어요. 불을 못 꺼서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기서 겨우 살아난 사람들은 그 불을 보면서 누가 저 불 좀 꺼주세요. 누가 저 불 좀 꺼주세요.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려요. 그런데 헬기가 뜨고 사람들이 그렇게 수만 명이 동원해서 못 끄던 불을 비가 내리면서 꺼지는 거예요. 제가 이걸 보면서 아, 느낀 점이 좀 있었어요. 우리가, 우리가 아무리 잘나봐야 그 비, 하늘에서 내리는 그 비 한 방울보다 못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의 생각이 아무리 그 위에 있고 우리의 경험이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비 한 방울보다 못할 수가 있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 생활이 좋고 우리가 아무리 건강해도 어느 날 우리 앞에 찾아오는 두려움이 있어요. 어느 날 우리 앞에 찾아오는 외로움이 있단 말이에요. 어느 날 우리 앞에 찾아오는 부끄러운 게 있어요. 어느 날 우리에게 찾아오는 죄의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 앞에서는 우리가 속수무책이에요. 내가 생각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어느 날 내가 병에 걸려요. 어느 날 내가 암이 온단 말이에요. 어느 날 내가 호흡이 멈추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호흡이 가빠요. 다리가 아파요. 못 걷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 외로워요. 그리고 막 옛날, 옛날에 내가 했던 일들이 막 불현듯이 찾아오면서 막 부끄러워진단 말이죠. 자, 이런 감정들이 왔을 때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 한숨을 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망연자실이라는 거예요. 제가 뭐 한자 공부를 하는 건 아니지만 속수무책을 어 저기 그 음, 사전에 사전적 의미가 뭐냐면 속수, 손이 묶였다는 거예요. 손이 묶여서 아무것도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도둑이 도둑을 체포할 때 어떻게 해요? 수갑으로, 수갑이죠. 손을 딱 묶어버린다고요. 그러면 일단 아무것도 못한다고 보는 거죠. 물론 발로 뭐 차고 이러지만 손이 묶이면 아무것도 못하죠. 근데 우리나라는 또 앞으로 묶지만 어, 미국이나 이런 데는 뒤로 묶어버린단 말이죠. 그 뒤로 묶고 뛸 수도 없고 뒤로 묶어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무것도 못한다는 뜻입니다.
요셉이 <clears throat> 물론 그 전에 형들한테 좀 까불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렇다고 뭐 목숨까지 죽여버리고 뭐 이럴 정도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동생들이 좀 까불어도 에이 그냥 저 까불구나, 아유 저렇게 왜 이렇게 까불어, 이 정도지. 저렇게 까부니까 죽여버려야겠다, 또는 저렇게 까부니까 어디 팔아버려야겠다, 이런 생각은 우리가 안 하잖아요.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너무너무 화가 난 거죠. 너무너무 화가 나서 요셉을 묶어버립니다. 묶어서 구덩이에다가 넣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게 속수무책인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요셉은. 그리고 요셉은 구덩이에서 한숨만 쉴 수밖에 없는 거죠. 망연자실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멍하니 앉아서 한숨만 쉬고 있는 거예요. 왜? 아무것도 할 게 없, 할 게 없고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우리의 삶 속에 <clears throat> 이런 사자성어가 지나갈 때가 좀 있습니다. 망연자실. 하, 이렇게. 모세가 홍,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홍해를 딱 건너려고 할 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면 꽃길만 걸을 줄 알았잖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데. 그런데 왜 그 앞에 홍해가 닥칠까요? 왜 애굽의 군사들은 쫓아올까요? 뭘 할 수 있을까요? 속수무책. 그런 한숨만 쉬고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어, 저기 약속하시고 떠나라. 그렇게 떠나고 가고 있는데 맨날 좋은 일만 생길까요? 안 좋은 일 생깁니다. 싸움이 일어납니다. 또 조카 롯이 로, 롯은 또 불타가지고 소금, 소돔과 고모라 성이 다 불타는데 겨우 자기와 자기 두 딸만 빠져나옵니다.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망연자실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나를 의지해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말라는 그런 일에 너 놀라지 말라. 있을 수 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늘 해주십니다. 물론 그런 말씀이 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겠지만 우리가 성경대로 산다면 우리 앞에 속수무책한 일이 생겼을 때, 우리가 앉아서 망연자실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 말라. 너 그 속수무책한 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강한 나의 오른팔로 너를 붙잡고 있으니 너는 망연자실하지 말라. 그렇지만 그 시간은 어쩔 수 없으니 참고 기다리고 버텨라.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무슨 일이 있는지 뭐 알 수는 있지만 세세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불현듯 찾아오는 외로움, 불현듯 찾아오는 두려움, 불현듯 찾아오는 슬픔, 이런 거를 제가 어떻게 헤아리겠습니까? 하지만 산불이 난 그 이재민에게도, 불을 끌어가다가 죽은 그 희생자에게도, 또 그걸 바라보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위로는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선교사의 고백이라는 책을 제가 어, 읽은 게 갑자기 그 말씀 중에 말씀 준비하다가 생각이 났는데요. 우리가 선교사라고 하면 물론 뭐 신학교를 나와서 목사가 되고 나는 다 헌신하겠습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에 간다, 뭐 동남아 오지에 간다, 가다가 목숨을 어, 어, 여기 저 복음을 전하면 바로 감, 감옥에 가고 죽을 수도 있다. 이런 나라는 참 가기가 힘듭니다. 꺼려진다고요. 그런데 선교사들은 그런 데를 믿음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으로 갔지만 무섭대요. 두렵답니다. 하기 싫답니다. 그리고 돌아가고 싶은 마음들이 실시간으로 초단위로 계속 생각이 난답니다. 아, 이거 하지 말까? 이거 할까? 그렇게 믿음이 강건한 선교사들도 그 두려움 앞에서, 그 어려운 일 앞에서는 주저하고 힘들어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으로 그들이 지금까지 버티고 돌아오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환경에 있을 때 더욱더 힘을 주시는 거예요. 더욱더 사랑해 주십니다. 어쩌면은 우리가 안전할 때보다 또는 부유할 때보다 또는 건강할 때보다 어려울 때 우리가 기도를 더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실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오늘 좀 말씀을 좀 줄일까 합니다. 우리가 우리 앞에 놓여진 속수무책, 그 결론은 망연자실. 그때 우리는 뭐라고 고백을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외운 말씀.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자, 밑바닥이라는 거예요. 그 전에는 밑바닥이 아닐 때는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내가 이걸 가지고 뭔가 더 헤쳐나가려고 막 합니다. 그런데 안 돼요. 또, 해, 또 남아있어요. 또 헤쳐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안 돼요. 자, 밑바닥에 갔을 때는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요. 주여, 내가 무엇을 이제 바라립니까? 바랄 게 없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바닥을 쳤으니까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잖아요. 그래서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제 주님께 맡길 테니까 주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런데 이것을 평소에 우리가 해본다면, 평소에 이런 고백을 해본다면 얼마나 좋을까? 좀 남아있을 때. 쉽지 않겠지만. 그리고 두 번째 다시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죠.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이런 고백이 두 번째 고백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고백을 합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다. 시편 칠십일 편 십사 절의 고백이 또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우리의 고백. 시편 삼십구 편 칠 절, 잠언 사 장 십, 아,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시편 칠십일 장 십사 절, 이 고백. 잠언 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니라. 의인과 악인은 둘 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수고는 어디에 이른다고요? 생명에 이릅니다. 악인은 열심히 자기 일을 합니다. 그의 소득은 죄에 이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또는 나뿐만 아니라 내 이웃, 내 이웃뿐만 아니라 이 사회, 이 사회뿐만 아니라 온 지구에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물론 사람이 인위적으로 할 수 있지만 자연 앞에서 또는 어떤 사람들의 정치적 목적에 의해서 우리가 속수무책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당연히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한숨을 쉴 때 그 한숨이 기도로 변하고 그 한숨이 찬양으로 변하고 그 한숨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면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이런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우리의 근육에 힘을 실어서 이 관절로 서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